솔직히 저는 얘기하잖아요. 이분이 잘 안 오세요. 왜 안 오실까?
왜요?
맛집인데 왜 안 오세요?
왜요? 너무 완벽하게.
편하니까 안 오는 거야.
아, 편하니까.
아, 참나 진짜. 이게 다 레시피예요. 다 따라하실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네요.
아,
그러나 그 손맛은 아무나 못한다.
못한다.
간단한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서울 강동구 천호동에 명의로 있는 연세삼성치과의 이주환 원장이라고 합니다.
아, 네. 치과 의사가 꼭 되고 싶은 이유가 있을까요?
저의 천직이라고 생각해요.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이주환 씨는 연세삼성치과의 치과 의사로서 여기 살다 가야 된다라는 사명을 갖고 태어났죠.
네.
아, 갑자기 생각났는데 제가 돌 때 뭘 집었냐면은 치아를 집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gasps>
그래서 이게 운명같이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진짜요?
틀리었어요, 사실.
와!
<laughs> 네.
그럼 하나 더 저는 궁금한데, 서울 지역에서 천호동에 개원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벌써 13년?
13년 차.
13년 차야.
예.
한 번 개원해서 지금까지 여긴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운전을 하고 쭉 가다가 배고팠어요. 요 근처에 또 패스트푸드점이 있어가지고 밥을 먹다가 또 이가 안 좋으신 분께서 들어오시더라고요.
오.
햄버거를 하나 딱 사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헉, 어떡해요?
이가 하나도 없어.
헉, 헉.
틀니도 없지, 이도 없는데 제가 궁금해서 따라갔어요.
네.
선생님, 제가 진짜 너무 궁금해서 한데 어쩌다가 이렇게 좀 안타깝게 됐냐 하고는 싶은데 신뢰할 만한 곳이 없다, 가고 싶은 곳이 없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와.
그러면서 자기 같은 친구들도 꽤 많다는 거예요.
헉, 네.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었죠. 한 분께 잘 드리면 이 친구분 지인분들한테도 분명히 이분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다 이렇게 손잡고 끌어오실 거다.
네. 아.
그 마음을 믿고 제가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동네가 천호동네예요.
실제로 사례가 있었던 거죠?
예, 그런 좀 안타까운 사연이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서 뿌리를 내리게 됐어요.
헉! 뭔가 좀 사연이 깊은 환자들이 혹시 더 있을까요? 우리 치과 온 환자 중에서?
예전에 되게 잘 나가셨던 분이셨어요. 대기업에서 일을 하셨고, 근데 집안 사정이 안 좋아졌고 본인이 또 사업을 하시다가 또 많이 가세가 기울게 됐습니다. 거의 이제 노숙 신세가 되신 거죠. 자포자기 심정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좀 안타까우니까 제가 조금 사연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고 싶어도 또 못하게 된 사정도 말씀을 하시니까, 그러면 지금 당장에 치료 안 하셔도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앞으로 그것만이라도 말씀을 듣고 가시고 충분히 고민을 하시고 여건이 되면 그때 하셔도 늦진 않습니다 라고.
네.
그분께서 좀 이따가도 등장하시는 분이세요. 네.
네. 굉장히 마음의 치유가 먼저 됐던 것 같아요.
여기서 약간 유식한 말을 하면은, 유식하면 영어로 써야 되지 않습니까?
유식한 말. 좋아요. 좋아요.
예.
영어로.
치료한다가 큐어예요, 큐어. 환자를 이렇게 돌본다.
돌본다.
이거를 케어한다고. 한 글자 차이거든요. 저의 그 철학입니다. 병원이기 때문에 치료하는 곳이 맞잖아요.
맞죠?
근데 그것만 하면은 삶의 질에 대해서도 그렇고 충분히 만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 치약 공장도 아니고 병원이잖아요. 명의가 있는 병원이잖아요. 심지어 큰 선물을 드려야죠.
병원을 개업하기까지 학교부터 한번 어떻게 걸어오셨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자신 있게 말씀드리자면은 우리나라의 3대 명문 연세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와우.
치과가 사실 여러 개 과가 있어요. 그 중에서 제가 보철이라는 거를 전공했어요.
아, 네.
보철이 뭐 하는 데냐?
뭐요?
틀니 만지고 임플란트 만지는 데. 결국에는 치과의 꽃이다. 현 소장님 꽃이잖아요.
꽃이죠. 그러면 저도 틀니해야 되나요?
네.
이제?
틀니는 이쁘게 잘할 자신이 있는데 임플란트로 좀 더 이쁘게 잘해드릴게요.
네. 네. 그죠? 너무 지금 바로 틀리면 너무 슬플 것 같아요.
예. 슬프거잖아요.
네. 아, 네.
예, 예.
맞습니다. 와, 그러면 학교를 졸업하시고 그 다음에 또 행보가 어떻게 되시나요?
명의가 돼야 되잖아요. 예, 열심히 공부해야지.
아, 네. 아, 공부 또 하셨어요? 거기서?
그냥 또 되는 게 아니니까.
그쵸.
보철과가 또 있거든요.
아, 과가 또 있나요?
인턴 레지던트를 또 열심히 해가지고 교수님을 또 열심히 모시고, 그래서 제가 그 전공을 이제 마치고 또 학생들이 또 안타까운 거야.
아, 네.
제가 또 알고 있는 노하우를 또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또, 와우.
임상지도 교수로 활약을 또 지금 현재까지도 나이만 어리도 학생이 또 아니에요. 저와 같이 또 이렇게 졸업하신 또 치과의사 동료 선생님들도 계시잖아요.
네. 와우, 그렇죠.
예, 그분들도 좀 제가 또 이끌어야 되겠다.
그러면 의사를 가리키는 의사, 이렇게 이해도 되나요?
네. 예, 그래서 제가 또 학회에 또 몸을 또 담그게 됐네.
학회는 또 아무나 못 들어가잖아요.
예, 또 이렇게 가려서 봤거든요.
가려서 봤죠.
잘생겨야 될 수 있고.
잘생기고 또.
네, 또 이사 타이틀을 또 받게 됐고, 예, 또 강의할 수 있게 또 장을 마련해주고.
학회에서도 이사 타이틀. 네. 임상 쪽으로 더 전념하셨다고 저는 들리는데, 근데 이런 원장님을 환자들이 모른다?
맞습니다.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말씀드리면 돼요.
네.
아, 우리 원장님은 초고속 승진을 했구나.
와,
그래서 임상 교수님이 또 되셨구나. 그냥 교수님이 병원을 따로 차렸어.
거기에 실력이 있었어.
네, 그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맞네요.
예.
교수님이 치과도 차렸어. 대학 가서 임상교수도 하고 있어.
그니까요.
와, 너무 멋진데요.
타이틀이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멋진데요. 어마어마한데요, 진짜.
네.
원장님께서 진료한 케이스 중에서 정말 내가 봐도 너무 멋있다, 이런 진료를 좀 몇 가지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솔직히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시간상 좀 추렸어요.
아, 정말요? 아, 진짜요?
아, 또 미리 준비한 센스 최고 아니에요?
아, 너무 좋아요. 네, 최고예요. 아주 최고예요.
명의는 원래 이래야 돼. 이 결과물이 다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어려운 케이스들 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분이 직장도 잃고, 예, 이제 어려우신 분이셨어요.
와우. 아, 그 사연이 있으신 분.
보니까 다 대부분 흔들흔들하고 제대로 씹지를 못하셨어요.
그러셨을 것 같아요.
양쪽을 봤더니 이렇게 돼 있었고 성한 데가 없고 살릴 만한 게 별로 없었어요.
와, 안타깝네요. 네.
그래서 제가 싹 정리를 해드리고 임플란트로 제2의 삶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참고로 의사는 저 혼자 다 한 겁니다. 짜잔.
와.
네.
아, 이런 분은 치료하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쉽지 않았어요. 대공사의 끝판왕.
대박인데요?
예, 환자분들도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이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굉장히 협조를 잘 해주셨어요.
아,
그러니까 결과가 이렇게 좋은 거예요. 정면이죠.
네.
그리고 옆에서 본 거, 오른쪽, 왼쪽, 측면에서 본 거, 그리고 또 위아래.
끝났을 때 거의 이제 새 사람으로 탈바꿈 하시는 거예요. 일단 먹는 것부터 달라지는 거예요.
완전 달라져요.
예, 막 시도 때도 없이 고기를 드신대요. 나중에는 또 오셨어요. 못 알아봤잖아요.
오.
장발로 막 아티스트 느낌으로 오신 거예요. 한 손에 또 선물 꾸러미를 이렇게 들고 오신 거예요.
와, 제가 안 그래도 뭐 선물 안 사오나 궁금했어요.
너무 감사하다고. 예, 치과에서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또 거기에서 또, 네.
거기다 또 명의 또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laughs>
임플란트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구도랑 위치가 아주 기가 막힌 예술이에요, 예술. 저 같은 사람이 있는 게 정말 이 천호동에서는 행운이에요, 행운.
아, 멋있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게 before, 요게 애프터.
아, 여기서 박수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와, 원장님.
요즘 말로 할 때 전체 임플란트를 이렇게 한다. 이게 첫 번째 케이스였습니다.
첫 번째가 이 정도면 두 번째는 또 어느 정도인지 궁금한데요?
두 번째는 더 기가 막힙니다.
네. 저 궁금합니다.
난리 났어. 치아가 몇 개 없죠?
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와.
뿌리 부러진 것까지.
근데 이분은 어떻게 또 치료하셨을지 정말 궁금하네요.
네. 난감하잖아요.
굉장히 난 케이스라고 그러죠, 이런 걸.
그러니까요. 입안이 이랬어요.
아, 잇몸도 진짜
잇몸도 안 보여. 이 두 개 가지고 이게 활짝 웃을 수 있겠어요?
세상에. 그러면 참, 네.
안 되네요, 안 돼. 저의 존재 이유가 이거.
존재 이유죠. 아, 원장님.
원래 틀니 했는데 이거 가지고 안 돼요.
네. 있더라도 이렇게 하면 씹을 수가 없다.
예. 이거 가지고 이렇게 했다가는 안 돼, 안 돼.
잘.
일단은 다 정리하셨어요. 치아 다 빼셨고 임플란트를 심었거든요.
아, 네.
임플란트가 받침대야, 받침대. 임플란트를 하고 틀니하는 거랑 그냥 하는 거랑 느낌이 달라, 느낌이. 허연 거가 이렇게 보이죠?
네.
위에는 4개고 아래는 2개. 맞춰야지. 왜 위에는 4개고 왜 아래는 2개예요?
그러네요. 네.
궁금하잖아요.
궁금해요.
궁금해 얼마?
500원.
그러니까 위에는 좀 태생적으로 약해요.
네.
뼈가 원래 듬성듬성한 거예요. 그래도 4개가 필요해요. 아래는 조금 더 짱짱해. 2개만으로도 충분하게 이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틀니가 들어가면은 잘 될 수밖에 없다니까요.
잘 될 수밖에 없네.
틀니에 이게 완성된 건데 어르신들이 갖고 있는 흔한 틀니.
네.
근데 안에 보면은 이렇게 뭐가 숨겨져 있네? 이게 뭘까? 자석입니다.
아, 네.
근데 이게 자석을 왜 했느냐? 옛날에는 여러 가지 재료들을 썼어요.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소모품이야. 갈아 껴야 돼, 계속.
계속 이게 불편함이 있겠네요.
또 심지어 끼다가 이게 또 빠져. 빠지면은 뭐가 빠지냐? 신뢰도 빠져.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그래서 자석을 넣은 거예요. 쓰다 보면 물론 마모가 돼요. 근데 잘만 쓰면은 빠질 일도 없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임플란트도 넣었지, 자석도 넣었지, 따봉도 있지, 틀니도 있지.
와우.
이게 다 레시피예요.
이제.
다 따라하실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네요.
아,
그러나 그 손맛은 아무나 못한다.
못한다. Before, after.
와. 와, 이거는 정말 새로 태어나신 느낌인데요, 정말.
아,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단점이 있었어요.
어떤 게 있죠?
솔직히 저는 얘기하잖아요. 이분이 잘 안 오세요. 왜 안 오실까?
왜요?
맛집인데 왜 안 오세요?
왜요? 너무 완벽하게.
편하니까 안 오는 거야.
아, 편하니까.
아, 참나 진짜.
근데 불편하게 해서 자주 가는 것보다 완벽하게 해서 안 오는 게 환자 입장에서는 정말 기가 막힌 진료네요.
제가 이 타이밍에 광고 하나 나가는 거예요.
네.
연세 삼성치과 천호동에 있다.
어디에 있다? 예, 좋습니다.
예. 세 번째 케이스 기대하시고, 아, 이제 이분이에요.
명예원장님이 계신 천호동 연세삼성치과.